나는 처음 결혼을 준비할 때 모든 게 새롭게 시작될 거라 믿었다. 부모님 품을 떠나 내 가정을 꾸리면 이제 진짜 어른이 되는 거라고 생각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살며 내 자리도 생기고 시댁이라는 새로운 가족도 받아들여지리라 기대했다. 결혼식 날 시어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이제부터 진짜 딸이야 라고 말했다. 그때만 해도 그 말이 진심인 줄 알았다. 하지만 시댁문을 자주 드나들게 되면서 나는 곧 깨달았다. 그 말은 형식적인 인사였을 뿐 현실은 달랐다. 처음 명절을 준비하던 날이 잊히지 않는다. 새벽부터 시어머니의 전화가 울렸다. 오늘은 일찍 와야 해. 음식이 많아. 서둘러 아이스박스에 과일과 선물 세트를 챙겨 들고 집에 들어서자마자 나는 부엌으로 직행해야 했다. 커다란 전기팬에 기름이 끓고 있었고 이미 시어머니는 커다란 대야에 갖가지 전 재료를 손질해 놓고 있었다. 어서 앉아. 동그랑땡부터 부쳐. 나는 앞치마를 두르고 서둘러 일을 시작했다. 부엌 안은 기름 냄새로 가득 차 숨이 막힐 지경이었다. 그런데 곧 시누이가 들어왔다. 화려하게 손질된 머리카락, 가벼운 가디건을 걸친 채 밝게 웃으며 들어오자 시어머니의 얼굴도 한껏 밝아졌다. 아이고, 우리 딸 왔구나. 힘들었지? 에, 앉아, 앉아. 네가 여기까지 오는 게 얼마나 피곤한데. 가만히 있어. 네가 할 건 없어. 시어머니는 소파 쪽을 손바닥으로 두드리며 시누이를 앉혔다. 그 순간 나는 뒤돌아보지도 못하고 팬 위에 고기를 올려야 했다. 전이 타지 않도록 신경 쓰는 사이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부엌으로 들려왔다. 우리 딸은 직장도 다니면서도 예쁘게 자란다니까. 상도 몇 번이나 탔어. 네가 정말 자랑이야. 시누이는 수줍게 웃었고 남편은 옆에서 우리 누나 최고지라며 장난을 던졌다. 웃음소리가 거실을 채우는 동안 나는 땀에 젖은 이마를 손등으로 훔치며 기름 튀는 소리 속에 묻혀 있었다. 식탁이 차려지고 가족들이 모여 앉았을 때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다. 시어머니는 시누이 앞에 제일 맛있는 고기를 덜어주며 너는 이거 좋아하지? 내 건강 챙겨야지라고 말했다. 나는 내 접시에 놓인 반찬을 멍하니 바라보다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시선이 나를 향하는 걸 느꼈다. 며느리는 왜 이렇게 살이 쪘어? 관리 좀 해야지. 애도 키워야 하는데 이래서 되겠어? 그 말에 식탁 분위기가 잠시 어색해졌지만 남편은 웃으며 엄마, 요즘 다들 바빠서 그래. 그냥 넘어가라고 했다. 시누이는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못 들은 척했고 결국 나만 혼자 굳은 표정으로 앉아 있어야 했다. 아이를 낳은 후에는 또 다른 차별이 시작됐다. 아기를 안고 젖을 물리려고 하면 시어머니가 다가와 아이고 그렇게 하면 애가 체한다. 너는 왜 그렇게 서툴러? 우리 딸은 아기를 척척 잘 다루는데. 라며 내 손길을 빼앗았다. 시누이가 아이를 잠시 안고 사진을 찍으면 역시 우리 딸 손재주가 다르다며 박수를 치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나는 그 자리에서 조각조각 부서지는 기분이었다. 모성마저 인정받지 못한다는 사실이 내 마음을 깊이 후벼팠다.
남편에게 몇 번이나 말해봤다. 왜 항상 나만 혼나? 왜 당신은 가만히 있어? 하지만 돌아오는 건 늘 똑같았다. 괜히 말해서 뭐해. 그냥 신경 쓰지 마. 우리 엄마 원래 저래. 그렇게 말하며 그는 게임기를 켜거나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내 억울함과 분노는 공허 속에 흩날렸다. 내가 아무리 목소리를 높여도 그 소리는 집 안에 닿지 않았다. 시간이 갈수록 나는 점점 더 투명해졌다. 명절이 다가오면 속이 미리부터 쓰라렸고 시댁을 다녀오는 길에는 남편과 말다툼이 반복됐다. 내가 울분을 터뜨리면 남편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너는 왜 그렇게 예민하냐? 그냥 가족이니까 넘어가면 될걸 왜 맨날 문제를 만들어? 그 순간 나는 이 집에서 가족이 아니란 걸 뼈저리게 느꼈다. 마지막은 폭발이었다. 시어머니가 또다시 내 앞에서 시누이를 자랑하며 나를 몰아붙였을 때 나는 참지 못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도 가족 아닙니까? 왜 저만 이렇게 하세요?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대답은 차가웠다. 가족? 넌 우리 집에 들어온 사람일 뿐이야. 내 딸은 내 피고 넌 그냥 외부인이지. 그 말은 내 가슴을 찢어발기는 칼날이었다. 남편은 그 자리에 있었지만 눈을 피했고 시누이는 미간을 찌푸리며 휴대폰을 스크롤했다. 아무도 내 편은 아니었다. 그날 밤 나는 아이를 안고 방 안에서 한참을 울었다. 결혼은 동행이라 믿었지만 나는 언제나 혼자였다. 사랑받지도 존중받지도 못한 채 늘 비교와 잔소리 속에 갇혀 살아왔다. 결국 나는 이 집안의 며느리도 가족도 될 수 없었다. 나는 단지 집안일을 해내는 손이자 언제든 꾸중받을 대상일 뿐이었다. 결국 이야기는 그렇게 끝났다. 화해도 변화도 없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시누이만 바라보며 자랑했고 남편은 방관했고 나는 부서진 마음을 안고 하루하루를 견뎌야 했다. 아이마저도 자라며 점점 할머니와 고모의 이야기를 더 자주 들었다. 내가 기대던 작은 희망조차 끝내 현실 앞에서 무너져 버렸다. 그날 이후로 나는 점점 더 말수가 줄어들었다. 말해도 소용없다는 걸 알게 되니 차라리 침묵이 편했다. 하지만 침묵 속에서도 마음은 점점 더 무너졌다. 작은 말 한마디, 작은 눈빛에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고 시어머니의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거렸다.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다. 남편 생일을 챙기려고 며칠 전부터 음식을 준비하고 케이크까지 직접 굽느라 애를 썼는데 시어머니가 오시더니 말했다. 아이고, 이 집은 냄새가 왜 이렇게 눅눅하냐. 우리 딸은 요리만 하면 집이 호텔 같다니까. 음식도 정가라고. 남편은 내 눈치를 잠시 보다가 어깨를 으쓱하며 웃고 말았다. 케이크를 자르던 내 손이 덜덜 떨렸지만 그 누구도 그 떨림을 알아주지 않았다.
아이 돌잔치 때도 마찬가지였다. 나는 사진관을 예약하고 돌상 소품을 하나하나 고르며 며칠을 고생했다. 하지만 손님들 앞에서 시어머니는 웃으며 말했다. 이거 다 우리 딸이 도와줘서 이렇게 예쁘게 된 거야. 아니면 며느리가 어떻게 이런 걸 다 했겠어. 그 순간 나는 멍해졌다. 시누이는 그저 몇 분 들러서 꽃장식 하나 옮겼을 뿐인데 그 공로가 몽땅 시누이에게 돌아갔다. 손님들 앞에서 나는 그림자처럼 앉아 있었고 속으로는 눈물이 솟구쳤다. 내가 힘들다고 털어놓으면 남편은 늘 똑같았다. 너는 왜 그렇게 불만이 많아? 우리 집 분위기 망치려고 그래? 그냥 대충 맞춰주면 될걸. 그는 언제나 문제를 만들지 말라는 말로 나를 막았다. 하지만 내가 문제를 만든 게 아니었다. 이미 문제는 오래전부터 있었고 나는 그 문제 속에서 겨우 버티고 있을 뿐이었다. 나는 종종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묻곤 했다. 나는 왜 여기 있는 걸까? 나는 왜 이렇게까지 버티고 있는 걸까? 얼굴에는 웃음이 사라진 지 오래였고 눈 밑에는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다. 친구들이 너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인다라고 말하면 나는 억지로 웃으며 괜찮아, 다들 비슷하지 뭐라고 답했다. 하지만 사실 내 안은 텅 비어 있었다. 시간은 계속 흘렀다. 아이는 조금씩 자라 말을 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아이의 입에서 가장 먼저 나온 말은 고모였다. 할머니와 고모가 늘 곁에서 이름을 불러주었기 때문이다. 나는 그 웃음소리를 들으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내가 매일 밤을 새워 아기를 안고 달래며 키웠는데 아이가 가장 먼저 부른 건 내 이름이 아니었다. 그날 밤 나는 베개를 꼭 끌어안고 소리 죽여 울었다. 어느 해 추석에는 결국 참아왔던 감정이 폭발했다. 나는 새벽부터 전을 부치고 국을 끓이며 하루 종일 부엌에 서 있었다. 거실에서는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TV를 보며 웃고 떠들고 있었고 남편은 옆에 앉아 농담을 던지고 있었다. 설거지까지 끝내고 지쳐 앉으려는 순간 시어머니가 내게 말했다. 왜 이렇게 느려? 우리 딸 같았으면 벌써 다 해놨을 텐데. 그 순간 나는 울컥해서 대답했다. 저도 사람입니다. 저도 힘들어요. 왜 저만 이렇게 대하세요? 거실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남편이 황급히 그만해 여기서 왜 그러냐고 했지만 이미 늦었다. 시어머니의 얼굴은 싸늘하게 굳어 있었다. 그리고 그 입에서 나온 말은 내가 평생 잊지 못할 한마디였다. 넌 가족이 아니야. 네가 어떻게 내 딸하고 같니? 넌 그냥 들어온 사람일 뿐이야. 그 말은 날카로운 칼처럼 내 가슴을 찢어발겼다. 그날 밤 나는 방 안에 홀로 앉아 아이를 품에 안았다. 아이의 따뜻한 숨결이 느껴졌지만 그마저도 나를 위로하지 못했다. 나는 이 집에서 끝내 가족이 될 수 없었다. 시어머니의 눈에는 언제나 시누이만 있었고 남편의 눈에는 언제나 그 상황을 덮으려는 무책임만 있었다.
나는 그 틈 사이에서 점점 작아지다 결국 사라지고 있었다. 나는 여전히 그 집에 있었지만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취급당했다. 시어머니는 딸을 자랑하며 웃었고 남편은 방관했고 시누이는 무심했다. 마음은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싶지만 아이가 아빠 없는 자식으로 크는 게 두려워서 나는 부서진 마음으로 아이만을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